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타로 상담 마스터 젤리타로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곧 나에게 다가올 행복한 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앞에 보이시는 4장의 카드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카드 한 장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순서는 1번, 2번, 3번, 4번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카드를 골라주세요. 1번 카드 리딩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카드를 더 뽑고요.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나 어떤 성과적인 면으로 따지자면은 좋은 성과가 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시고 또 자기만의 어떤 신념, 규칙, 이렇게 하면 내가 성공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그리고 그런 현실적인 눈치도 되게 빠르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시는 일은 거의 보통 다 잘 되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좋은 성과가 날 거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다만 내가 이렇게 나의 성과적인 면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지만은 좀 인간적인 면에서는 좀 외로움을 좀 느낄 수는 있어요. 근데 하지만 여러분 자체가 나의 규칙, 나의 세계, 나의 일, 나의 가정 이런 것 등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고 어떤 틀을 벗어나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으시기 때문에 좀 약간 완고한 면도 있고 어떤 다른 사람의 말을 좀 잘 귀담아 듣지 않는 약간 그런 고집스러운 면도 약간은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런 거에서 오는 좀 일시적인 소통의 부재 또는 외로움을 느낄 수는 있지만 워낙 여러분께서는 능력이 있는 분이고 또 잘 성공지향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주부시다 하면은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기고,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사업에 좋은 일이 생기고, 또 학생이시다 하면은 학업에 있어서 좋은 성취를 가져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결혼할 만한 사람을 만났다. 혹시 여자분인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지금 남자가 있는데 이 좀 결혼 생각을 좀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결혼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분이라도 마찬가지죠. 근데 남성분이 이거를 뽑으셨다면은 결혼 상대자로서 남성분은 되게 괜찮은 분이세요. 그래서 결혼으로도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성취에 관련해서는 좋은 일이 있습니다. 다만 인간관계에서 좀 외로움을 느끼거나 좀 소통이 좀 어렵다거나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조언 카드로 뽑은 두 장의 카드. 그래서 이 두 장의 카드를 더 살펴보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거, 계획하신 거를 한 번에 쭉 밀고 나가셔야 돼요. 절대 중간에 멈추거나 뭐 누구 어떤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이걸 스탑하거나 뭐 수정한다거나 이런 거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체가 이미 계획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고 능력도 좋으신 분이고 현실적인 안목도 굉장히 좋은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진 의지를 꺾지 않고 끝까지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이 성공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내 의견, 나의 계획을 가지고 쭉 나아가다 보면 좀 사람들 간의 좀 소통 또는 뭐 외로움 이런 것들은 좀 어쩔 수 없어요. 필연적으로 따라올 수밖에 없는 것인데, 하지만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게 성공, 성취라고 하신다면은 그냥 여러분의 계획대로, 여러분의 생각대로 밀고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조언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뭐 다른 사람의 의견을 뭐 수렴하고 회의하고 이런 것들보다는 여러분 자체 의견이 가장 중요하고 그 의견이 맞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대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번을 선택하신 분들 조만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성공, 성취, 좋은 결과가 여러분한테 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카드를 더 뽑고 말씀드릴게요.
2번을 선택하신 분들을 보면은 지금 어떤 과거와 연관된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냥 과거에 만났던 사람, 사귀었던 사람, 또는 나의 동창, 동기, 아니면 과거에 내가 일했었던 회사 등등 내가 과거와 관련이 있는 어떤 사람들과의 만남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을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이 과거에 연관이 있었던 사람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좀 더 현실적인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옵니다. 그래서 과거의 인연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좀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과거에 연관된 사람들을 만남으로써 좀 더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물질적으로 더 이익을 취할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좀 고민을 하시겠죠. 만약에 우리 회사는 이직을 해보지 않겠나, 이런 제안을 받을 수도 있고, 또 다른 걸로는 정말로 전에 사귀던 사람과 다시 잘 재회할 수 있는 그런 운도 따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과거의 사람과 다시 만나게 됨으로써 그 만남이 나에게 현실적인 이득으로 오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많은 고민을 좀 하시긴 하실 거예요. 지금 내가 여기에 지금 있는 것이 나에게 현실적으로 더 이익이 되는지, 내가 그럼 다른 어떤 제안을 받음으로써 그 제안을 받는 것이 나에게 더 이익이 될지 좀 고민을 하실 텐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게 된다면은 그 일은 굉장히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제가 이 조언카드 두 장을 뽑은 걸로 같이 이제 종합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마 이 과거에 있었던 그 분이 그렇게 여러분들과 엄청 막 좋은 관계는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나한테 상처를 줬던 사람일 수도 있고, 안 좋게 헤어졌던 사람일 수도 있고, 이렇게 직장 내에서 나를 이렇게 좋게 보지 않았었던 사람일 수도 있고, 좀 관계적으로는 좀 나에게 많은 상처를 줬을 수도 있는 그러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그러한 사람이 나에게 어떠한 좋은 제안을 했으니까 당연히 고민이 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러한 상처를 여러분께서 극복을 하시고, 그래, 그때 옛날의 일은 옛날의 일이다. 나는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선택을 하신다면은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고요. 내가 그냥 지금 있는 곳에서 좀 안주하겠다라고 하신다면은 그것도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한데, 여러분께서 좀 더 내가 뭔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좀 지지부진하다, 뭔가 변화가 없다, 뭔가 새로운 게 없다, 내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느껴지신다면은 이 과거의 상처를 극복하고 다시 새롭게 나아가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신다면은 여러분한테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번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3번 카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카드를 더 뽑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카드를 보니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 저지먼트 카드, 심판의 카드입니다. 곧 여러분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올 거라는 카드인데요. 좀 그동안 좀 내가 힘들었다, 고생했다, 이거를 내가 계속하는 것이 좋을까? 이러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아주 좋은 소식이 올 거라는 것을 알려주는 카드고요. 이 다음에 일어날 일을 쭉 본다면은 내가 좋은 소식을 듣기는 했는데 좀 약간 내가 좀 너무 들떴는지 아니면 성급했는지 빨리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그동안 이 앞에 이 과거에서부터 너무나 많은 고생을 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너무 많이 고생해서 정말 죽을 것 같았다 하던 차에 좋은 소식을 듣게 되었고, 그래서 나는 빨리 내가 고생했던 것들을 좀 보상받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당연히 들게 마련이죠. 그래서 내가 성급하게 구느라고 내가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칠 수가 있는 그러한 카드가 이렇게 뒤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성급하게 굴고 빨리 결과를 얻고 싶고 좀 뭔가 막 남들보다 더 잘하고 싶고 이런 마음 때문에 본의 아니게 상처를 받게 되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존심의 상처를 받게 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좋은 소식이 오잖아요. 그 소식을 듣고 나서는 우선 내가 차근차근 여유롭게 조급해하지 말고 조급하지 않는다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내가 그동안 고생했던 것을 다 보상받고 싶은 마음에 빨리 많은 결과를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차곡차곡 적금 붙듯이 결과를 쌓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여러분께서 분명히 현실적으로 결과적으로도 좋은 이익이 여러분한테 쌓이게 됩니다. 조급하게 굴면은 중요한 것을 놓치게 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존심이 상할 수가 있어요. 내가 이런 실수를 했구나. 내가 이렇게 고생해가지고 겨우 얻은 기회인데 내가 마음이 다급하고 남보다 더 잘하고 싶고 하는 그런 욕심으로 인해서 뭔가 상처를 받던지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가 되든지 이런 일들이 내 자신이 너무 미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여유 가지시고 차근차근 결과를 내가 회수해 나간다, 결과를 내가 갖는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충분히 여러분께서 만족해 하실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3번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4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카드를 더 뽑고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니까 지금 봉, 완즈가 많이 나왔어요. 우선 우리가 타로카드에서 완즈가 이렇게 많이 나올 때는 일복이 터졌다라고 합니다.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매우 많아졌다. 집안일이든 회사 일이든 학업이든 전부 다 합쳐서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좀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거의 일당백처럼 일을 열심히 잘하고 또 열심히 하고 또 내 자리를 공고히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는 그것들의 일이 좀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물론 일들은 많아요. 일 자체는 많지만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들의 마무리 수준으로 이제 일이 이제 흘러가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것들을 하나하나 이제 마무리를 거의 이제 끝이 다가왔죠. 마무리를 하다 보면은 내가 어느 순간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것 말고 좀 다르게 하는 것이, 다른 방향으로 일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어떠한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조언 카드를 뽑았는데요. 나에게도 지금 이 첫 번째 카드처럼 내가 이 일에만 지금 엄청 몰두해가지고는 내가 정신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나도 이건 말고 또 다른 나의 취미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사업체일 수도 있고, 여기 하나만 하는 것보다는 이 카드에 보면은 그 동전 두 개를 돌리고 있는 사람이 나와요. 내가 이렇게 두 가지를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공부를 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공부 말고도 내가 조금 내가 좀 쉴 수 있는 취미, 다른 취미를 갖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지금은 하나만 하고 계신데, 하나에만 몰두하고 계신데 그것보다는 내가 사업을 두 개를 하시는 것도 좋고, 공부 말고 다른 취미생활을 갖는 것도 좋고, 두 가지의 일을 같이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일을 혼자서 열심히 해서 거의 마무리에 다가오면서 많은 압박도 받고 힘들지만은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는 좀 다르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의 전환이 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그 생각의 전환이란 게 바로 뭐냐 했더니, 하나 한 개 말고 두 가지의 일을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 사업을 한다면은 내가 가게 하나 말고 두 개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내가 공부만 하는 것보다는 취미도 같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카드 보시면은 주변에 칼이 둘러싸여 있는 그런 카드죠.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상황이 혼자서 고군분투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고 정말 다 때려치우고 싶기도 하지만 때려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힘들고 내가 너무 혼자 있는 것 같고 고립되어 있는 것 같고 이 내 주변의 상황이 너무 힘들고 막 나를 옥죄는 것 같아 라는 심리적으로 큰 압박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나의 일 말고 좀 나에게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또 다른 일도 함께 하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고요. 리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